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재미있는 소식 들고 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배우 이민정 씨와 그녀의 아들 준후 군인데요. 여러분, 혹시 길에서 갑자기 어떤 꼬마가 다가와서 "네, 저 이병헌 씨 아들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바로 이민정 씨의 아들 준후 군이 그런 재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민정 씨가 최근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독탑방의 문제아들 이에 출연해서 아들 이야기를 풀어놨는데요. 준후 군이 부모님의 유명세를 실감하면서 사람들이 알아보면 당당하게 자기소개를 한다고 해요. 저도 만약 유명한 부모님이 있었다면 저렇게 자신감 있게 소개할 수 있었을까요? 음. 자신은 없지만 준후 군의 당찬 모습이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준후 군은 엄마의 유튜브 영상 조회수를 꼼꼼히 챙긴다는데요. 심지어 역시 내가 나와야 조회수가 오른다라고 말한다는군요. 여러분, 이렇게 방송 감각이 뛰어난 어린이가 미래의 연예인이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저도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 준후 군의 외모는 아빠 이병헌 씨를 닮았지만 성격은 엄마를 많이 닮았다고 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확실히 분위기 메이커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니, 이 정도면 정말 연예계 꿈나무 아닌가요? 벌써부터 매력이 넘쳐흐릅니다. 이렇게 보면 준후 군은 타고난 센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유명한 부모님을 둔 부담감보다는 오히려 상황을 재미있게 받아들이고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앞으로도 준후 군의 이야기가 기대되는데요.